시황 스나이퍼.
시황 스나이퍼의 시장 분석. 네이버와 아마존 플랫폼 경제에서 어디에 투자할까? 디지털 플랫폼은 2025년 글로벌 경제의 핵심 동력이다. 한국의 네이버는 아시아 시장에서 검색, 전자상거래, 핀테크로 다각화하며 성장 중이고 미국의 아마존은 전자상거래와 클라우드 컴퓨팅의 글로벌 리더로 자리 잡았다. 하지만 치열한 경쟁과 규제 리스크 속에서 두 기업의 미래는 엇갈릴 수 있다. 이 포스팅에서는 네이버와 아마존의 최신 데이터를 분석하고 투자자들이 알아야 할 기회와 리스크를 짚어본다. 네이버는 검색 엔진을 넘어 전자상거래, 클라우드, 콘텐츠, 핀테크로 사업을 확장하며 아시아 시장에서 독보적 입지를 다지고 있다. 최근 데이터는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 아마존은 전자상거래, 클라우드, 광고 사업으로 글로벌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 AI와 물류 혁신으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다. 두 기업 모두 플랫폼 경제의 핵심 플레이어지만 시장과 전략에서 차이가 뚜렷하다. 네이버 주요 사업 검색, 전자상거래, 핀테크, 클라우드 성장성 안정적, 연평균 10부터 15% 성장 전망. 리스크 지역적 규제, 아시아 경쟁 글로벌 규제, 투자 매력 지역 강자 다각화 성장. 추천 타겟, 안정형 아시아 시장 투자자. 아마존 주요 사업 전자상거래, 클라우드, 광고, AI 성장성 높은 변동성, 연평균 15부터 25% 리스크 경쟁 글로벌 규제, valuation 부담. 투자 매력 글로벌 지배력 혁신, 프리미엄 추천 투자자 공격형 글로벌 트렌드 추종 투자자. 이번 분석에서 어떤 점이 가장 흥미로웠나요? 네이버와 아마존 중 어디에 더 투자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시면 다음 포스팅에 반영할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